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Q&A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머쓱하지? 참고로 지금 구독자는 670명, 500명 Q&A를 670명에 하는 클래스. 다 여러분들이 저를 챙겨봐 주시기 때문이겠죠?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여성캐보다 남캐를 더 좋아하는 이유? 납득이 가게 설명해주세요. 하지만 너무 좋습니다. 이 맛에 채널 보는 거죠. 그냥 남캐가 더 좋아요. 그 알 수 없는 이끌림이 있달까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게임사에서 약간 남캐가 안 팔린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남캐를 좀 더 여캐보다 뭔가 잘생기고 멋지게 내는 것 같아요. 는 핑계고, 아니 막말로 님들한테 <laughs> 남캐를 왜 더 좋아하냐고 물어보면 님들도 대답 못하실 거잖아요. 태어나자마자 남캐에 미친. 그 다음 질문. 500명 너무 축하드립니다. 좋아하는 남캐 3명만 꼽는다면? 이거 게임 다 통틀어서 가야 되나요? 일단 원신의 라이오슬리, 앙상블 스타즈의 사쿠마 레이. <laughs> 그리고 하나가 제일 고민되네. 이거 뭐하지? 리그 오브 레전드 쓰레쉬. 근데 이제 영혼의 꽃 쓰레쉬라고 있거든요. 그게 좋아요. 그냥 쓰레쉬 원본은 좀 그저 그렇고 영혼의 꽃 쓰레쉬가 진짜 개잘생김. 처음으로 남캐에 관심을 갖게 한 캐릭터가 있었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앙스타 사쿠마 레이가 <laughs> 새로운 문을 열게 해주지 않았나. 원신을 하게 된 계기는 제 친구가 하는 게 재밌어 보여가지고 따라서 했습니다. 유튜브 Q&A 하시는 거면 오팬무는 필수죠. 오팬무. 파란색입니다. <laughs> 이거 말해도 되려나? 안 돼! 내 이미지! 쇼타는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 쇼타, 예, 쇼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여성적이게만 생기지 않으면 돼요. 목소리도 약간 그 특유의 그 불쾌의 골짜기에 있는 여자와 남자 사이 목소리 딱 거기만 아니면 되거든요. 딱 적당히 이제 원신의 사이노라던가 아니면 그 세토스 약간 이런 캐릭터라면 괜찮은데 오토코노코는 좀 별로더라고요. 남친감과 남편감은 같을 수 있다 없다? 있죠. 라이오슬리가 남친감이자 완벽한 남편감인데. 있지. 지금까지 모든 남캐들 중에 데이트하고 싶은 남캐는? 라이오슬리. 그리고 내 인생을 바칠 남캐는? 현실에 나타난다면 진짜 사귈 건지? 근데 이건 남성분들도 인정을 해주셔야 하는 게 라이오슬리급 외모가 나한테 와서 사귀자고 하면은 당연하죠 라고 말할 거잖아. 아니야? 나만 이상한 거야? 현실에 있을 수가 없어 일단. 정말 냉정하게 말하자면. 하지만 만약에 현실에 진짜 라이오슬리, 사쿠마 레이 같은 사람이 내 앞으로 다가와서 야 옥수수마 나랑 사귈래 죽을래 막 이렇게 묻는다면 사귈래요 하겠죠? <laughs> 마지막으로 심플하게 이상형 순애 vs 절륜. 왜 질문이 있다고 해요?
<laughs> 야, 당연히 순애 아니야? 순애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절륜함 vs 절륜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순애. 절륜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순애가 그래도 낫지 않을까요? 결국에 순애잖아. 선데이 뽑으셨나요? 만약 뽑거나 안 뽑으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전 뽑았습니다. 그 최근 영상, 그 어제 올린 영상 보시고 오시는 게, 예. 저도 남자고 남캐 좋아하는데 그 귀한 게이 유튜버신가요? 이거 진짜 오해하는 사람들 많은데 저 게이 아니에요. <laughs> 야, 누가 그 마음대로 게이래. 그냥 남캐 좋아하는 것 뿐이에요. 야, 내 친구들도 내가 다 게이인 줄 알아. 씨, 아니야. 내 친구들한테 가서 만우절 날에 야, 나 사실 게이다, 숨겨서 미안 해도 내 친구들 아, 역시 드디어 밝히네? 막 이럴 듯? 남캐 2차 창작에 대해서 빠삭하신 것 같은데 직접 찾아서 보시는 건가요? 예. 요즘 세상에 응? 트위터 안 하는 사람 있어? 트위터 하고 막 다 하는 거지 그냥. 라이오슬리 뒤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빵빵해서 좋아요. 아니 <laughs> 빵빵하잖아. <laughs> 아니 이거를 그냥. 그동안 사랑했던 장신 남캐들이 현 상황은 어떤가요? 그동안 사랑했던 장신 남캐들이 현 상황이 어떻냐니. 그냥 다 두루 끼고 삼천궁녀 의자왕 마냥 그냥 삼천 남캐 옥수수마.
다 내 첩으로 들여와. 그냥 어이 라이오슬리 일로와. 오늘은 라이오슬리와 데이트, 내일은 아이템과 데이트, 내일 모레는 종려와 데이트. 막 그냥 번갈아가면서 데이트를 즐길 수 있는 거지.
Like Baskin-Robbins 31. 수능 잘 보셨나요? 갑자기 머리가 어떡해. 근데 여러분 괜찮은 게 수시와 정시를 망해도 이게 빠져나갈 구멍이 있더라고요. 예. <laughs> 그 다음 질문. 라이오슬리 흉부에 위치한 전방 상단 에어백 vs 라이오슬리 둔부에 위치한 후방 하단 에어백. 이들 중 어느 에어백이 더 푹신하고 말랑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야, 라이 아니야? <laughs> 개인적으로는 둔부에 위치한 후방 하단 에어백이 더 말랑할 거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가슴 근육은 라이오슬리처럼 운동한 사람이라면 가슴 근육 단단하거든. 만지는 맛이 없어. 하지만 둔부? 야, 솔직히 볼 때마다 살짝 한 번만 옥수스마 뜻이 뭐예요? 옥수수를 맛있고 똑똑하게 잘 찌는 스마트한 101가지 방법이 줄임말인가요? 아니면 옥수수 페가수스 크리스마스 let's go인가요? 제가 일단 첫 번째로 옥수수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그 뒤에 스마는 뭐냐? 리그 오브 레전드에 강타라는 스펠이 있어요. 그걸 스마라고 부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첫 롤 계정 닉네임에 강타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옥수수랑 스마를 합쳐서 옥수스마. 원래는 이제 콘스마로 했거든요. 콘스마. 그래가지고 제 예전 계정 콘스마가 하나 있는데 거기다가 마크 계정만 올리기로 해놓고 마크 계정도 안 올려요 지금. 그냥 유기했어, 유기. 그래서 어쨌든 제 닉네임이 옥수스마가 되었다. 1 더하기 1은? 여러분, 제가 이런 거 쉽게 해주고 그럴 남자처럼 보이. 귀요미 1 더하기 1은 귀요미. 죄송합니다. 아유 씨, 현타와. 사실 현타 안 와요. 저 현실에서도 애들한테 막 애교 부리고 다니거든요. 뿌잉 옥수수마 왔어요 하면 이제 애들 다 좋아 죽음. 뿌잉 옥수수마 왔어요. 썸네일 보니 본인도 금발이시고 같이 있으신 건 게파드랑 어벤츄린인데 금발 쇼컷 남캐가 취향이신 건 아닌가요? 야, 금발 쇼컷 남캐가 실패한 적이 없어요. 스킵과 로퍼의 남주, 게파드, 어벤츄린, 그리고 내 채널 그걸로 쓰고 있는 보물사냥단. 그냥 쇼컷 금발 남캐는 실패할 수가 없어. 미호요 게임 플러스 명방 외 하시는 게임이 있으신지. 제5인격이랑 리그 오브 레전드랑 그리고 앙상블 스타즈랑 또 예, 일단은 지금 그거 말고 없는 것 같아요. 아, 디아블로 4. 위 질문에서의 각 현 최애는? 아, 그러니까 게임마다 최애 말해달라 이거죠. 원신은 라이오슬리, 붕괴 스타레일은 경원, 그리고 젠레스 존 제로는 라이터, 리그 오브 레전드는 영혼입고 쓰레쉬, 앙상블 스타즈는 사쿠마 레이, 제5인격은 환자, 명일방주는 놀랍게도 최애가 두 명인데 총회랑 비르투오사 이렇게 두 명 있습니다. 비르투오사가 거의 제 유일한 여캐 최애예요. 유튜브 시청자들이랑 시참하실 생각은 글쎄요, 나중에 제5인격 이런 걸로 시참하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또 그 정도로 유명한 사람인가? 약간 신뢰가 안 된다면 친구 시청도 받아주시나요? 언제든지 언제든지 받고 있습니다. 영상 더 주세요. 편집해드리면 영상 더 줄 수 있어요. 앞으로 자주 영상 올리실 생각인가요? 그러고 싶죠? 수능 끝나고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가요? 끝내주기 숨쉬기, 끝내주게 자기, <laughs> 끝내주게 먹기. 남캐 좋아하시는 게 부끄러우신가요? 전혀! 저는 제 친구들과 부모님, 가족한테도 남캐가 좋다! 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어벤츄린 옆에 게파드 옆에 느비예트 옆에 라이오슬리가 있으면 행복사 하죠! 남캐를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좀비고등학교에서 남캐 좋아하는 제 모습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사랑해요 누나. 아이씨, 누가 누나래 이씨. 저희 집 리모컨은 어디 있나요? 아, 여기 있습니다. 제가 훔쳐갔어요. 죄송합니다. 인생 최고 역작으로 뽑을 만한 게임 애니는 무엇인가요? 역작으로 뽑을 만한 게임? 모르겠는데 일단 애니는 장송이 프리렌. 장송이 프리렌 진짜 좋습니다. 이거 무조건 꼭 보세요. 근데 게임은 역작 게임? 모르겠다. 스플래툰. 스플래툰이 진짜 역작이에요, 진짜. 제가 이제 스위치가 없어가지고 못하는데 진짜 여러분 스플래툰 꼭 한번 해보십시오. 유튜브 이외의 플랫폼 이용 계획은 없으신가요? 치지직 하고 싶은데 생방송 기기 여건이 안 돼가지고 예, 아쉽게 됐네요. 만약 원신 세상에 들어간다면 가장 먼저 할 일은 그냥 메로피드 요새로 그냥 막 달려간 다음에 그냥 <laughs> 라이오슬리 방문 쾅 열고 야, 결혼해. 하와와 나랑 결혼을 해달라고? 바로 그냥 혼인 증명서에 느비에트한테 가가지고 허락해주세요. 라이오슬리와 메로피드 요새에서 행복한 시간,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사실 겁니까? 예! 한 다음에 바로 그냥 메로피드 요새 가서 신혼집 지을 듯? 대학 가시면 브이로그 같은 영상도 찍어주시나요? 아니요. 저는 더 이상 제 영상에 학업 관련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수특 영상으로 한번 떴었잖아요. 근데 그러고 싶진 않아, 다시. 그냥 게임으로 떴으면 좋겠어. 주인장 500명 축하해요. 주인장 애기 때부터 봤는데 벌써 이렇게 크다니 감격스럽습니다. 그러면 질문을 남겨보겠습니다. 가족들이 어쩌다 주인장 영상을 보게 됐는지. 제가 구독자 100명, 200명 됐을 때, 아니 애초에 그냥 구독자 100명도 안 됐을 때 그냥 어머니한테 말했어요. 어머니랑 아버지한테. 나 유튜브 한다. 그때 당시에는 되게 건전한 것만 올렸거든요. 근데 남캐 환장하는 유튜버가 될 줄은 몰랐지. 4번과 이어지는데 가족들 반응은? 어머니는 이제 되게 제가 이제 신나가지고 엄마 나 구독자 500명 찍었어 하면은 호들갑 떨지 마. <laughs> 10,000명 찍고 다시 와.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고, 아버지는 야, 널 봐주는 호구들이 그렇게 많다고? <laughs> 물론 농담이고요. 계속 저희 아버지는 유튜브 구독자가 점점 많아지시니까 이제 놀라시더라고요. 고르기 어렵겠다만 그래서 최애는 공장님인가. 현재로서는 라이오슬리가 제 최애가 맞죠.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 게임하면서 돈 벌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당장 원신, 붕스, 젠존제 UID로 그 코다샵이라는 앱으로 나한테 빨리 12만원씩. 팬 애칭 같은 거 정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아니요, 팬 애칭은 전혀 정할 생각이 없습니다. 팬 애칭을 정하는 순간 다른 너무 그 무리가 형성화돼. 안 돼, 안 돼. 난 그런 친목질 허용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은 제 울타리에서만 노세요. 괜히 팬 애칭 같은 거 정할 그 정도로 큰 규모도 아니야. 최애들이 장점을 뽑자면 솔직히 라이오슬리 가슴 or 엉덩이 이딴 질문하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라이오슬리 제가 앞에서 말했죠. 라이오슬리는 엉덩이라고. 야, 제가 이거를 너무 안돼! 내 이미지! 안돼! 안돼! 가족들이 본다고! 최애들이 장점을 뽑자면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날 뭔가 지켜줄 것 같은 느낌? 길 가다가 시비가 걸렸어. 어깨빵을 당했어. 아, 뭐야. 근데 이제 지나가는 사람이 완전 떡대야. 그래가지고 나한테 이봐요, 사람을 쳤으면 사과를 해야죠 하면서 툭툭 건들면서 시비를 걸어. 그럼 내가 이제 막 도와줘! 하면 이제 라이오슬리가 달려가서 강공을. 가족들한테 들키게 된 가장 큰 이유와 당시 심정과 장단점? 일단 앞서 말했죠. 제가 그냥 공개를 했다고. 장점은 없어요. 아, 구독자가 늘어요. <laughs> 가족 단위수로 구독자가 늡니다. 단점은 제 심연이 모습까지 가족들이 알게 된다는 점. 붕스에서 가장 스토리상으로 좋아진 캐릭터 top 5 알려주세요. 저는 스토리를 다 스킵해가지고 스토리상으로 좋아진 캐릭터 top 1은 이제 개척자 주인공, top 2는 게파드, top 3는 어벤츄린, top 4는 카프카, top 5는 닥터 레이시오.
마땅한 질문이 생각나질 않아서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자 670명의 옥수수마라고 합니다. 다양한 종합게임 하고 있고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이상한 사람입니다. 요즘 원신 말고 다른 리그 오브 레전드 제5인격 이런 것도 할 계획이니까요. 많이 많이 지켜봐주세요. 그리고 편집에는 무슨 앱 쓰시나요? 저는 이제 파워디렉터 쓰고요. 지금 이 영상 편집하고 있을 제 친구는 뭐 쓰는지 모르겠네요. 언제부터 게임을 좋아하시게 된 걸까요? 언제부터 게임을? 그냥 태어날 때부터 게임을 좋아했어요. 초딩 때 아빠 폰 몰래 훔쳐가지고 비번 몰래 풀어가지고 좀비고등학교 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저. 캐릭터 취향은 돌잡이가 있다고 합니다. 첫 최애캐는 누구일까요? 그 있었는데 그 좀비고등학교 엘프고에. 예. 맞나? 아닌가? 청소부 김준호 맞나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었는데. 다른 청소부가 하나 더 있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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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 첫사랑이에요, 여러분. 기억해두세요. 수리한 사제 규자욱. 진짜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야, 좀비고도 복귀해야 되나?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야, 근데 나보다 어리다고? 거짓말 치지 마. 나보다 어리다고? 이 테스토스테론 넘쳐나는 사람이 나보다 어리다고? 말도 안 돼. 가족들에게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사랑합니다. 질문은 생각이 잘 안 나지만 게임 속 세상에 들어가 볼 수 있다면 어떤 게임으로 가보고 싶으신지. 원신은 일단 신의 눈 못 가지면 찌밥되는 세계관이라 안 돼, 안 돼. 붕괴 스타일에 해가지고 개척자 일행에 들어가면 오벤츄린도 만나고 게파드도 만나고 개척자도 만나고 다낭도 만나고, 야! 붕스 들어가야겠네. 붕괴 스타일 세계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열차 탈게요. 프로필 캐릭터는 누가 그려주셨나요? 요 프로필은 그냥 케이아 생일 일러스트 보물사냥단에서 따온 거고요. 이 채널 아트는 이제 제 팬분이 팬 아트로 그려주신 거예요. 이분이 그려주셨습니다. 이분이 그려주신 팬 아트예요. 예쁘죠? 이것도 그분이 그려주셨습니다. 그러면 유튜브 Q&A 여기서 끝났네요. 한 28분 정도 걸렸는데 많은 관심 저한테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옥수스마 채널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야, 잠깐만. 잠깐 여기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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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잠깐만. 이거 남캐 3명 다 만하지 않았나? 이거 은근슬쩍 넘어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아, 맞아. 좋아하는 남캐 3명만 꼽는다면 사쿠마 레이. 아, 리그 오브 레전드 쓰레쉬 했구나. 뭐야. 미안하다, 진수야. 통으로 잘라라. 주인장 그냥 귀여운 것 같아. 언제 그렇게 재밌냐고요. 뿌잉. 내가 좀 귀엽긴 하징. 야, 잘라라. 이거 무조건 잘라라. 씨. <laughs> 질문도 아니었네. 씨, 생각해보니까. 안돼.